아니 말이야, 엄마 웬일이에요? 어?
어, 내가 왔다. 야, 낮에, 낮에 뭐 집에 있나?
예, 빨리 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아니 오늘 뭐 쉬는 날인데.
어, 나는 왔다가 봄봄이 좀 보고 가려고 여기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예. 아, 참말로 못 터지네. 아니 근데 말이야, 갑자기 말이야, 어쩐 일이에요, 엄마? 예.
아이고, 일났네.
야, 이게 뭐이나? 야, 이게 뭐이나?
어? 이거랑 고무장갑이잖아. 뭐, 뭐.
고무장갑 왜 찌고 있어?
고무장갑 설거지 하다가 나왔지.
뭐 남자가 이렇게 장 고무장갑 쥐고 설거지 한대. 아이고 꼴물갱이 반쪽이야. 요새 뭐 아이고 아이고 꼬라지 꼬라지들.
애기 보느라고 조금 힘든가 보지. 그래서 내가 좀 해준 거지. 요새는 다, 다,
아이고 남자가 참말로.
아니 요새는 다들 하고 그래, 남자들도.
아이고 꼬라지 꼬라지. 아이고 내가 그 니를 장가 가 니를 장가 갈지 그 설거지하고 밥 해먹고 그래 그래라고 했나?
뭐, 아, 아, 아.
밥도 해먹겠네. 아이고 꼬라지 꼬라지 참말로. 아이고 참 참 꼴물갱이다 꼴물갱이야.
아니 꼴 불견이면 불견이지 물견은 뭐야, 물견.
아이고 그렇게 어떻게 남자가 아이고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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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요? 아,
남자가 앞치마를 입고 아이고 남자가
물견이 뭐
아, 시끄러워, 누웠어. 아, 시끄러워, 누웠어. 어, 어머니! 어머니, 언제 오셨어요?
아이고 야 니는 어떻게 남자가 앞치마를 입고 설거지하고 넌 뭐 했냐?
응?
넌 뭐 했냐?
어머니, 진짜 빈혈이 나왔고, 어, 좀 누워있었어, 어머니.
어지럽다 그랬어.
아이고 내가 뭘 하더냐? 제대로 안 먹어가지고 그렇지 뭐 빈혈이야.
아니, 어머니, 그게 아니라, 아까부터 좀 어지럽고 두통이 있어서, 그래갖고,
그래.
아이,
오늘. 아니, 아니, 진짜예요. 일 년 넘도록 오늘 처음이에요.
아이고 내가 안 봐서 하나 결혼하고부터 매일 설거지 했는지.
아니 처음이에 처음 나. 어. 어, 내가 그럴 사람이 아니야 내가.
아이고 그래도 야가 혼자 오래 살아가지고 설거지도 많이 하고 빨래도 많이 하고 살아서 결혼시키면 내가 같이 알콩달콩 살 줄 알 때 이렇게 앞치마 입고 설거지하는 꼬라지를 아이고 아이고
옛날에는 사 먹었지 내가 다. 아니 세탁소에서 옷 맡기고 다 그랬는데.
아, 어머니, 죄송해요.
아이고 꼬라, 꼬락치를 저따로 사는 꼬락치 보기 싫어서 갈란다.
아, 어머니, 아, 어머니!
아, 엄마, 예, 오세요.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간다.
어머니!
JTBC.